뭐, 예, 앉으세요. 일로. 반갑고. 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참말로 감사합니다. 내가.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
화정사상의 방향으로 원효 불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화정사상이거든. 원효대사의 사상이라. 전쟁이 뭐 싸움이 있거나 뭐 있거나 할 때는 아주 화목하게 좋은 방법으로 해결되는 그런 사상이 불교의 아주 으뜸가는 사상, 화정사상이고, 또 이제 불교에서도 잡보장경이라는 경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보시가 화환시라. 아주 부드럽고 좋은 얼굴로 웃음 띠면서 상대방을 대하는 그것이 최고의 시지요. 금 갖다 바친 것도 아니고 돈 갖다 바친 것도 아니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그 원효대사의 화정사상을 그대로 우리가 본받아 가지고 이제 80이 전후했으니까 그동안에 모든 온축된 경험과 지혜 모든 것을 한 군데로 다 밀어가지고 지금 일사불란하게 분열 없이 이걸 위기를 극복해 나가자는 뜻이 있어요. 애국진충이라는 글이. 그래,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해라. 딴 글이 있었으면 내가 찍을 필요도 없고 내가 자랑할 이유도 없고.
반야심경에
무가에 만사형통하고 일체 모든 거 전부 다 거리낌이 없어요.
동암체 무가의 만사형통이다.
만사형통하고 거리낌 없어요.
유명한 굉장한 사람이 쓴 건데
이걸 이제 해득할 사람이 나밖에 없다는 얘기라.
아.
요새 이제 이 곧이곧대로 쓰는 글만 보고 거의 그런 줄 아는 그거는 이제 유치원생들이 글을 보는 차원의 눈이고, 이 모든 예술 작품은 자기 나름대로의 개성과 독창력이 배어 있어야 되는 거야.
김민수의
종종 스님하고 <laughs> 워낙 종종 나하고 막
부산여자대학교
미술대학 강사, 동서산업, 동양산업 상임
미술대학 강사.
대동
고문, 350개 기업체 협의회 상임 고문, 부산시 소속의 공판 조합장, 합동상사 한국정치문화연구소 부산시 지부장, 민주헌정연구회 이사, 동서산업 동양산업 대표이사니까 그게 내 밑에 회사가 3개니까 거기에 이제 회장이니까.
대표이사. 지금 현재
개구리하고 그래서 많이 수석 많이
야도 참. 단박맹지 영정치원이라. 아주 단박하고 분명한 뜻을 가지고 편안하게 멀리 보고 큰 뜻을 이루도록 해라.
집안이 편해야 돼요. 우선 자기 부인들을 잘해가지고 집이 그걸 잘해야 거기서부터 집에서 기분 좋게 나와요. 모든 일이. 집에서 한번 거슬리고 나와버리면 만사 아무것도 안 돼. 그래 여기 있는 게 그 말이야 이게. 심하기평이면 백복이 자집이라. 이 마음이 화목하고 기운이 아주 꽉 차 있으면은 백복이 스스로 들어온다 이거야.
이순신 장군의 시.
시. 서해 어룡동 맹산 초목지. 바다에 맹세하니 어룡이 움직이고 애국 충정을 거는 거지. 산에 맹세하니 초목이
주자 선생의
스승인 정호, 정명도, 이 사람이 유명한 그 송대 학자인데 교행직사라는 시라. 그건 교회 이저 들에 나가서 아주 즐겁게 노는 그 즉흥적인 시라 이 말이거든. 방원 녹야 자행시에 춘임요선 백사이라. 흥충난홍 천류항하니 곤임유수 태작이라. 막사잔주 십분치하니 지공풍하는 일편비라. 항시청명은 호천기하니 불방유연은 망망기라. 제주도 수암 현중화 선생이로 동양삼국의 최고의 그 서예가로 치는
지족자 부라.
이 만족을 하는 사람이 부자다 이거야. 그러니까 이게 임자년 입추절에 연암 선생 부탁으로 운여가 썼는데 주재항 대법관, 옛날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은 대단한 사람이거든. 이 사람한테 써준 거라. 지족자 부라.
하늘 천자를 파자로 하면은 푸를 청자 플러스 기운기자가 하늘 천자 원자라. 푸를 청자에다 기운기자 붙은 게 하늘 천자에 딱 옥좀 봐. 거의 기운기자 거의 하늘 천자라니까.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하늘이란 것은 에너지, 기운이 제일 왕성한 것을 하늘이라 한다. 그럼 그게 뭐냐? 차 위에 그 에너지가 모든 삼라만상을 창조를 하거든.
빅이 나와.
그래서 천지인, 하늘과 땅, 사람 삼위일체 똑같아. 하늘이 사람이고 사람이 우주고, 그 전체 우주에는 오장육부, 오대양 육대주가 있듯이 우리는 오장육부가 있는 거라. 그러니까
우리는 소우지 우리 몸은 숫자로 보면 세가 또 일치한다니까.
용력진세라도 용기가 천하를 다 덮은다 하더라도
이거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건 법이라. 방종해서는 안 되고 법에 의해서 용기가 있어야 되지. 그렇지?
부유사회라도
부가 온 누리를 다 넘다 하더라도 그것을 지킬 수 있는 건 수의 이겸이라 겸손해야 돼. 시간만 떠서는 안 돼. 뭔 말인지 알겠어? 부자라도 시간만 떠서는 안 되고 용기가 있어도 만용해서는 안 되고 법에 의해서 해야 되고 공이 있어도 내 공이 아니고 저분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라고 항상 양보하는데 미덕이 있고 내가 아무리 똑똑하다고 그래도 어리석어 보이면서 조용히 앉아있어요. 그러니까 청자는 청은 무성이라 총명한 사람은 조용히 이렇게 말 안 해.
만날 수 있도록.
우리 사무실에 그 가면은.